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은 부캐 열쇠 상자 열심히 녹여가지고 12,000 루비가 모였습니다. 요걸로 10,000루비를 써서 100회 뽑기에서 테오를 한번 또 픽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정 같은 경우는 리세마라를 해가지고 지금 테오가 3초월이거든요. 3초월. 그래서 여기서 나오게 된다면 4초월. 그 다음에 또 루비 모아가지고 운 좋게 또 나오면 5초월. 그 다음 픽업 끝나고 나서 wishlist 소환권도 지금 안 쓰고 이런 식으로 모아놨기 때문에 wishlist 들어갔을 때 넣어가지고 또 뽑아서 만약에 하면 6초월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다, 무과금으로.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만 보기에서 자, 첫 번째.
멋진 일이 있을 거야.
자, 첫 번째 꽝. 자, 두 번째. 두 번째 꽝. 자, 세 번째. 오, 빨간색 많은데 세 번째 꽝. 근데 제가 10번 한번 했었기 때문에 9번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9번만 딱 합니다. 자, 6번 남았습니다. 자, 네 번째. 네 번째 꽝. 자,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꽝. 자, 여섯 번째. 여섯 번째는 완전히 그냥 꽝. 자, 일곱 번째. 번쩍. 오! 테오, 제발 테오, 제발 테오, 테오, 테오. 오, 테오. 오, 나왔다 또. 와, 이 계정 미쳤습니다, 여러분들. 테오가 나왔어요, 또. 이거 반천장 되기 전에 나왔습니다. 지금 5,000 루비가 남았어요, 지금. 그러면 성장해서 초월 들어가가지고 테오 누르면 4초월 할 수가 있습니다. 치명타 피해가 24% 상승. 이게 지금 6초월까지 가게 되면 진짜 무과금으로 말도 안 되는 거를 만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덱만 잘 짜면 다이아 상위권 혹은 마스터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지금 한 마리가 더 나와서 4초월인데 요거 쫄작을 해야 되죠. 쫄작. 쫄작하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4초월 하는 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, 이제 두 마리만 더 얻으면 됩니다. 두 마리. 지금 5,000 루비 있으니까 여기서 열쇠 사면서 더 이제 레벨 올리고, 그 다음에 지금 모험 같은 경우에 지금 14, 50 단계에 와 있거든요. 14, 50 클리어하고 나면 여기에서 또 루비 줍니다. 이거 말고도 뭐 배틀 패스에서 마지막에 또 500 루비 주죠. 요런 것들 한 개씩 다 얻어가지고 가져가야 돼요. 또 있나요? 출석 체크 또 300루비, 300루비 있네요. 지금 4일차밖에 안 된 겁니다. 이 계정은 4일차에 리셋해가지고 지금 테오를 연속해서 지금 뽑고 있는 겁니다. 계속 루비, 그 다음에 픽업 소환권 이런 거 다 얻어가지고 싹 다 뽑고 있는 거. 여기에도 또 루비 주네요. 루비 요런 것들. 그 다음 모험 클리어하면 또 루비 주는 거.
아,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결투장 같은 경우에도 이거 등급 달성하면 또 루비 주죠? 여기에 다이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럼 요것도 받고 하면 아마 만루비 이상은 모일 거예요. 만루비 이상 모여가지고 또 모이면 100회 뽑기 해가지고 반천장에서 태호가 나오면 무과금으로 5초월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계정이 너무 좋은 게 <clears throat> 태호가 지금 4초월이죠. 방금 한 개 뽑은 거. 거기다 아일린, 그 다음에 에스파다까지 있습니다. 에스파다. 이렇게. 그래서 에스파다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계정 상태를 보면 우마왕을 8단계까지 클리어를 했죠. 그 다음에 모험 같은 경우에도 14-50을 클리어하게 되면 이제 악몽으로 넘어갑니다. 그럼 악몽으로 제가 봤을 때 한 5일차? 지금 4일차니까 한 5일차, 6일차쯤에 14-50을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제가 해봤는데 몸이 너무 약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애들의 궁극 강화를 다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걸 시켜주면 요게 아마 뚫릴 거예요. 그럼 뚫리면 이제 악몽 1-1에서 쫄작 가능하면 해가지고 반지, 뭐 치명타 뭐 좀 올려주는 반지나 아니면 데미지 올려주는 반지를 껴가지고 태호를 좀 더 강력하게 만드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